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본문 말씀 로마서 5장 12절부터 15절 말씀 오늘 살펴볼 텐데요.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받은 선물이라는 행복한 제목으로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말씀은 마치 성경의 표현을 사용하면 단단한 음식과 같습니다. 이유식이나 묽은 그런 미음 같은 것이 아니라 소고기 같은 거예요. 그래서 더 맛있고 더 성숙한 성도들이 주님을 의지해서 성령님의 조명하신 가운데 깨달을 수 있는 더 깊은 그런 진리의 말씀이에요. 더 행복하고 더 찬양드리게 되는데 이르게 되는 말씀이죠. 예, 이 말씀은 바로 우리의 구원에 관한, 다른 어떤 것에 관한 것도 아니고 우리의 구원에 관한 십자가 구원을 더 깊이 가르쳐 주시는 그런 복된 말씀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 놀라워하며 밝히 배우게 될 것이에요. 바울 사도는 아담과 예수님을 대조하여서 이 이신칭의의 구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을 밝히 가르쳐주고 있어요. 아담과 그리스도를 대조하는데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이 세상에 들어온 것, 그리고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 칭함을 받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된 것, 그것을 받게 된 것. 이 두 가지를 대조함으로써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더 깊이 가르쳐주고 계세요. 이 두 가지, 아담의 범죄와 타락과 사망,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의롭다 칭함과 그 영생, 구원, 이것은 단지 어떤 대조를 통해서 구원 사역을 나타내시려고 갖다 붙이신 것이 아니라 이 두 사건이 뗄 수 없는 밀접한 관계, 논리적인 원리에 있어서 관계를 맺고 있어요. 아담으로 인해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 이렇게 12절에서 말씀하시죠. 그리고 죄의 형벌인 사망이 들어왔어요. 근데 사망은 죄에 대한 형벌로서 너무나 합당하고 또 죄인들에게 돌이키는 데 유익합니다. 죄라는 것은 우리가 교만하게 하나님을 대적한 것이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서 내 뜻대로 내 맘대로 살겠다, 하나님을 우리 발 아래 두겠다는 그런 것이잖아요. 죄의 본질은. 그런데 사망이라는 것은 우리의 피조물됨을 자각하게 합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낮고 작고 연약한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것을 죽음 앞에서 우리가 절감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죄를 죽이는데 너무나 좋은 형벌이 사망인 것이죠. 그러나 두려운 형벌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그 아무것도 아닌 흙으로 빚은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신 거예요.
사망이란 말에는 이러한 우리가 흙으로 한번 육신이 돌아가는 육신의 사망이 있고 또 다른 영적인 사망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범죄함으로 하나님과 우리의 영혼이 분리되어 버린, 원수가 되어버린 그 영적인 사망도 이 말씀 안에 들어있어요. 육신의 사망과 영원한 영적인 사망, 이런 것들이 다 영적인 사망에 들어있는 것이죠. 12절 말씀 하반부를 보면 계속해서 아주 신비하고 놀라운 말씀을 주십니다. 아담이 범죄했을 때 모든 인류가 죄를 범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아담 한 사람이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을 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왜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을 때 모든 후손들까지 전 인류가 다 범죄한 것이 되어버린 것일까요? 그것은 아담과 모든 후손들이 아주 특별하고 신비한 연합관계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한 가지 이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아담은 모든 사람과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언약에서 모든 사람을 대표하는 언약의 머리였어요. 언약의 대표자였어요. 그런 이유 때문에 아담이 범죄한 것이 우리가 범죄한 것으로 되어버린 것이에요. 그와의 우리의 특별한 연합, 그리고 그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언약의 대표자이기 때문에. 물론 우리는 그 당시에 존재하지조차 않았기 때문에 우리의 의지로 범죄한 것은 아니지만 이러한 말씀드린 두 가지 주된 이유로 인해서 우리의 범죄로 여겨지는 것이죠. 혹여 여기서 우리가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이 12절 하반부를 각 사람의 개인적으로 범하는 자범죄를 말씀하신 것 아닙니까? 라고 의구심을 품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신학자분들도 없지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의 신실한 신학 선배님들 거의 모든 분들이 해도 좋을 거예요. 이것을 아담의 한 범죄로 우리가 다 범죄하게 된 그것을 가르치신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데, 그것은 너무나 합당하고 우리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 사실을. 세 가지로 우리가 이것이 아담의 범죄 때 우리도 범죄한 셈이 되어버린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하나는 한 사람 아담의 범죄와 한 사람 예수님의 순종을 대조하고 있는 이 사도의 진술 방식에서 알 수 있어요.
각 사람의 개별적인 죄와 한 사람 예수님의 순종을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딱 병행하듯이 한 사람 아담의 죄, 한 사람 예수님의 순종을 계속 반복해서 지금 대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21절까지 읽은 이유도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자범죄가 아니라 아담 한 사람의 범죄 때 우리가 다 범죄하게 된 것이다. 개개인의 범죄가 아니라 그 의미인 것을 알 수 있고, 18절, 19절 말씀에서 그냥 밝게 드러납니다. 18절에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르렀다. 이렇게 말씀해요. 지금 여기서 다루고 있는 우리의 정죄받고 사망에 이르게 된 것은 각 사람이 막 개별적으로 범한 이런 것들을, 죄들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야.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받았다. 그리고 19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아담 한 사람이 불순종함으로 우리가 다 죄인이 돼버린 거잖아요. 바로 그 말씀을 지금 12절부터 주고 계시는 것이에요. 이처럼 아담과 모든 사람 사이의 특별한 관계로 인해서 아담이 범죄할 때 우리 모두가 범죄한 것이 되어버렸어요. 이것이 우리가 원죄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은 계속해서 각 사람이 개인적으로 짓는 자범죄가 아니라 원죄에 주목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가르쳐주고 계세요. 원죄에 대해서. 이어지는 말씀 13절로 한 걸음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13절 말씀입니다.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모세에게 율법을 주시기 전에도 죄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분명하게 선언하는 거예요. 각 사람이 범한 죄가 이 세상에 가득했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은 자신이 범하는 것이 모세의 율법, 그 돌판에 새겨진 율법 이런 것들은 못 갖고 있었지만 자기가 죄를 범하는지 알고 있었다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세요. 양심으로 인해서, 자연법으로 인해서 마음에 새겨주신 그 법이 있잖아요. 당연히 가인은 아벨을 죽일 때 그것이 죄인 줄 알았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이에요. 마음에 새겨주신 법이 있어서 모세의 율법이 있기 전에도 사람들에겐 법이 있었고 또 그들은 그것을 알면서도 어겨 죄를 계속해서 범해왔어요. 다음으로 13절의 하반부를 보겠습니다. 그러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율법이 주어지기 전에도 앞서 살펴본 것처럼 죄가 있었지만 분명히 상대적으로 죄가 구체적이고 엄격하게 알려지지 않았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여겨지지 않았었어요.
죄가 좀 덜 분명하게 알려졌고 그렇게 여겨졌고 덜 엄중하게 취급받았어요. 죄가. 모세의 율법이 주어지기 전에는. 그래서 율법이 주어진 이후 시대의 사람들이 범죄에 더 민감하고 또 더 엄중하게 처벌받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율법이 주어지기 이전 시대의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좀 덜 엄격하고 덜 민감하게 그렇게 처우받았고 그렇게 죄에 대해 자각하고 있었어요. 그런 시대였어요. 죄가 좀 더 희미한 상태로 덜 처벌받는 어떤 그런 상태로 이렇게 노출되어 있었던 그런 시대였죠. 모세의 율법이 주어지기 전에는. 그런데 그런 율법 이전 시대, 구체적이고 엄격하게 죄가 알려지지 않고 그렇게 여겨지지 않던 율법 이전 시대에 심지어 아담처럼 직접 자신의 의지로 죄를 범하지 않은 사람에게조차도 죄의 삯인 사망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아담처럼 직접적인 어떤 죄를 짓지 않았는데도 사망이 어떤 사람들에게 왕노릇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망은 죄의 삯이잖아요. 직접 죄를 범한 것이 없는데도 죄의 삯을 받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누굴까요? 자신이 직접 아담처럼 죄를 범하지 않았음에도 죄의 삯인 사망을 받게 되었던 사람들. 갓난 아기들이죠. 엄마 뱃속의 아기들. 율법 이전 시대에조차 갓난 아기들조차, 엄마 뱃속의 아기들조차 그들에게 사망이 이르렀다. 근데 사망은 죄의 삯인데 이들에겐 자범죄가 없어요. 그럼 이들에게 이르는 그 사망을 낳은 죄는 원죄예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원죄에 집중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모든 인류가 정죄받고 사망의 형벌을 받게 된 것은 우리의 자범죄도 물론 거기에 영향이 있지만 훨씬 더 근본적으로는 아담의 범죄로부터 전가된 그 원죄, 그것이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다. 우리의 사망에. 그렇게 지금 가르쳐 주신 것이에요. 자범죄가 없는, 초음파로 보면은 이 엄지손가락만한 우리 애기들 막 모습 보이죠? 진짜 귀엽죠? 곰젤리같이 생겼잖아요. 근데 그 아이들조차도 자기가 스스로 지은 어떤 죄가 없는데 아담 안에서 범죄하였으므로 그 원죄로 인해서 사망이 그 아이에게 이르러 있는 것이에요.
아담과 인류가 도대체 어떤 관계이길래 아담 한 사람이 범죄한 것이 인류가 범죄한 것처럼 되어버렸는가? 그것을 살펴볼게요. 피조물 가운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많은 분들 아시다시피 오직 사람만이 단 한 뿌리에서 나오게 하셨죠. 천사들은 천사를 낳지 않아요. 그렇죠? 그리고 천사는 어떤 한 천사의 갈비뼈를 취해서 다른 천사를 창조하시지 않았어요. 그냥 개별적으로 이 천사, 또 이 천사, 이 천사를 각각 개별자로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사람은 아담 한 뿌리에서 다 나오게 하셨어요. 심지어 하와조차도 그냥 아담과 하와 둘을 동시에 창조하신 것이 아니죠. 마치 아담이 하와를 낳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하와를 창조하셨어요. 갈비뼈를 취하셔서 그것으로 하와를 창조하셨죠. 아담의 갈비뼈로. 근데 하나님께서는 아담의 갈비뼈가 없으면 하와를 못 만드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전혀. 근데 일부러 그 방식을 취한 거예요. 배에 있는 뼈 하나를 띄어서 마치 엄마가 아이를 낳는 것처럼 아담이 하와를 낳듯이 하나님께서 그런 특별한 방식으로 하와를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 두 사람으로부터 인류가 비롯된 것도 아니고 아담 한 사람에게서부터 다 나오게 하신 거예요. 동물들은 또 다르죠. 동물들은 동시에 여러 마리를 지으셨잖아요. 사자 한 마리를 지으신 게 아니라 사자들을 지으셨죠. 그래서 이 계보, 이 계보, 저 계보, 저 계보가 쫙 여러 계보가 있어요. 근데 사람만, 천사도 동물도 아니고 사람만 딱 한 존재에서부터 전체가 다 나오게 하셨어요. 이런 특성은 여러 가지에 영향을 끼치죠. 한 천사가 범죄했을 때 다른 천사들이 타락 안 했죠. 사람과 다른 거예요. 천사는 타락한 천사가 마귀잖아요. 근데 여러 마귀들이 생겨났죠. 그들이 많은 천사들이 타락해서 마귀가 되었죠. 그런데 나머지 또 거룩한 천사들이 여전히 있어요. 한 천사가 타락한다고 해서 나머지가 같이 타락하게 되는 게 아니에요. 한 천사가 범죄하는 것은 그냥 그 천사의 범죄인 거예요. 그런데 사람은 한 사람이 범죄했을 때, 아담이 범죄했을 때 다 범죄하고 다 타락한 것이 되어버렸어요. 이 특별한 연합관계 때문에 그래요. 한 뿌리에서 나오는 신비한 연합이 있는 거예요. 사람이라는 피조물만이 견고하게. 그것이 나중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한 몸이 되는 것, 한 신부가 되는 것과도 연결되는 것 같아요. 놀라운 일이죠. 신비해요. 계속해서.
그리고 또한 아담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맺은 언약에서 사람의 대표자였습니다. 호세아 6장 7절 말씀을 보면 아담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던 것을 가르쳐주세요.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하나님과 아담이 언약을 맺었었는데 어겼다는 거예요. 아담이 어긴 언약이 무엇이죠? 처음에 에덴에서 맺었던, 인류의 대표로서 맺었던 언약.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않고 있으면 영원한 생명을 받으리라 했던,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했던 그 약속. 그것이 모든 인류와 관련된 것이었고 그 대표자였어요. 이러한 신비한 연합 그리고 언약의 대표라는 이유 때문에 아담의 범죄가 우리 모두의 범죄가 된 것이에요. 원죄가 우리에게 있게 된 것이에요. 성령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사도에게 기록하게 하신 목적은 우리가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은, 우리가 어찌할 수도 없었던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사망이 들어온 것을 알게 하는 데서 끝내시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거기서 끝내면 <laughs> 이 성경을 복음이라고 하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생명과 기쁨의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이 안타까운 아담의 범죄, 그리고 그것으로 말미암은 우리의 타락, 사망, 거기서 이제 예수님의 구원으로 나아갑니다. 구원의 원리를 여기서 깊이 가르쳐 주시고 그 진리 가운데서 우리가 안심하면서 견고하게 기뻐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다 돌리게 되는 일이 여기서 일어나요. 우리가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원리는 이러합니다. 사망이 우리의 개인적인 죄 때문이 아니라, 우리 각 사람의 개인적인 죄 때문이 아니라 한 사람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이른 것처럼 의롭다 칭함을 받는 것도 우리 각 사람이 행한 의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그의 의를 전가받아 우리가 다 의롭게 된 거예요. 우리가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이. 그것을 가르치신 거예요. 그래서 이처럼 우리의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홀로 성취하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적으로 안전합니다. 여기에 우리의 평안이 달려있는 거예요. 구주께서 다 이루셨어요. 그래서 성도인 여러분들은 다 안심하셔도 되는 거예요. 구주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어요.
그리고 주님 한 분의 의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 칭함을 받았다는 것은 다 은혜라는 것이죠. 네. 우리가 행한 어떤 것에 대한 삯이 아닌 거예요. 그냥 다 거저 받은 선물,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시는 선물, 은혜, 은혜의 구원인 것이 여기서 드러난 것이죠. 15절 하반부를 보겠습니다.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니라. 그리고 이 선물, 은혜의 선물이 무엇인지 18절 말씀에서 가르쳐 주세요. 하반부입니다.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예, 오늘 제목 뭐였죠? 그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우리가 받게 된 선물이었잖아요. 그 선물은 의롭다 칭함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받는 것이에요. 그것이 한 사람과 우리의 노력으로 받게 된 것이 아니라 진짜 예수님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받게 된 것이에요. 계속해서 한 사람인 것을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두렵고 떨리면서 성경에 그 한 사람이라고 아예 표현이 됐기 때문에 하지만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사람이신 분이시죠. 그런 의미에서 참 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사람이시기만 한 분은 아니에요. 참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참 사람, 신인 이렇게 부르는 그런 분이 존재이시죠. 저는 오늘 우리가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이제 우리가 온 마음을 들여서 감사드리면 되죠. 아무도 이 구원에 조력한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이 그냥 다 이루셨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온 마음으로 감사드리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저는 제가 우리 각자가 자기 자신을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주목하며 감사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대부분 많은 경우 어떤 사랑하는 다른 형제의 죽음을 통해서 그때 우리가 사망에 처했던 것도 깨닫고 그때 우리가 구원받은 은혜도 이렇게 깊이 깨닫게 되는 경우가 많죠. 맞아요. 물론 그때 우리가 그 소망의 죽음 앞에서 슬퍼하면서 그 슬픔보다 더 큰 위로 가운데 노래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죠. 그 최근에 말씀드렸던 그 불이 나서 소천했던 그 아주 아름다웠던 자매님, 그리고 두 아이들 중환자실에 있다고 했는데 이제 소천했어요. 그 두 아이들.
그런데 얼마나 슬프면서도, 말할 수 없이 슬프면서도 얼마나 더 큰 기쁨과 감사가 있었는지 몰라요. 진짜 와, 이렇게 구원해 주시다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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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자랑하고 싶다. 정말 정말 나도 내 아이들도 이제 그때 가족들 생각나죠. 구원해 주신 하나님 그 영광을 정말 자랑하고 싶다. 그 소원을 품게 되고 또 간절히 기도드렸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었죠. 맞아요. 너무나 귀한 은혜예요. 그런데 그거 이전에 우리 자신, 나 자신을 구원해 주신 것에 우리가 주목했으면 좋겠어요. 그것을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 은혜 감사로, 감격으로. 사망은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왕노릇했었어요. 그러나 이제는 아니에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순종, 그 의로 말미암아서 손가락질 한번 할게요. <laughs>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어요. 여러분이 구원받았어요. 여러분은 아무것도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에게는 행복한 영원이 있어요. 결말하면 뭔가 닫혀있고 끝나는 것 같아요. 한시적인 것 같아요. 영원히 열려있어요. 행복한. 바로 그 은혜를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구원을 <laughs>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온 마음으로 기뻐하면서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그리고 영원히 자랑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사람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순종과 그 순종으로 성취하신 의를 우리에게 전가해 주심으로 아무것도 행한 바 없이, 아무 의도 스스로 성취해낸 것 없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가 구원받았사오니 온 마음 다해 영광 돌리게 하옵시고 또 안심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저희의 구원은 주님께서 이루셨기 때문에 확실한 것이오니 저희 아무도 염려치 않고 기쁨 가운데 행복한 영원의 그 생명의 삶으로 전진하면서 모든 시련들, 모든 아픔들 속에 하나님 의지하여 노래하며 노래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행복한 아들, 딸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렵나이다. 아멘.